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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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겜노인입니다. 오늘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게 플레이했던 1편 로그 레거시의 후속작 로그 레거시 2입니다. 오늘 수다가 있는 찍먹 30분에서는 요 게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제가 일부러 튜토리얼 과정을 좀 건너뛰었는데 곧 바로 시작해서 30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식은 예전하고 동일합니다. 대신 여러 부분의 어떤 기술들이 좀 추가됐어요. 그리고 어이씨, 가드를 했는데 뭐야 이건? 체력을 75 회복. 이거는 최대 HP가 38. 일단 지금 쓰면 안 되겠다, 그죠? 아. 얘는 쉽죠? 오. 네. 이쪽에선 길이 없네. 돌아갑니다. 내려가. 맵을 보면서 이 타이밍이 참 어이가 없게 예술적인 타이밍으로 오네. 게임 난이도는 꽤나 높은 편입니다. 네. 이 화염마법사 초반부터 많은 <laughs> 로그들을 죽이는데 한 역할 하시죠. 일단은 전작보다는 조금 초반은 수월해요. 아닌가? 내가 익숙해진 건가? <laughs> 정말 이 게임 정말 많이 죽잖아요. 왜냐면은 유산을 계속 물려주려면은 어쨌든 죽음이 좀 필요합니다. 네.
아유. 타이밍을 맞춰야겠어요. 원. 오케이. 좋아. 오씨. 오. 보스전? 맞네요. 일단 상자 열고 돈부터 챙기고. 자, 체력 회복 없지만 일단 보스전 한번 가봐야겠어요. 이게 뭐죠? 텔레포트? 회복하고 다시 올까? 이게 좋을 것 같아요. Go, go. 좋아. 이 점프해가지고 밟는 거는 예전에 공격으로 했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씩 수월해졌어요. 점프해서 점프로 하는 거. 요걸 먹고 회복하고 그 다음에 다시 포탈로 go go. 포탈, 포탈, 포탈. 유? 유? 포탈 누르고 보스 가자. Here we go. <laughs> 위에 포탈이 하나 더 있네요. 요렇게 밟는 게 좋아졌어요. 이거 좋아졌다 해놓고 실패. 바로 쪽팔려. 아, 이게 좀 어려운데? 2단 점프가 있어야 되나? 아, 그러네. 여기는 지금 저의 능력으로는 갈 수 없는 곳. 자, 보스전입니다. 왕자의 방문은 봉인되었다. 아이씨, 깜짝이야. 혼자 봤는데. 오, 화끈한 동네입니다. 와. 자, 보고, 하고, 점프, 공격. 오이씨, 어휴, 구워질 뻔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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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쩌는 듯? 봉인당해 있다. 그러면, 아유, 씨, 여길 또 지나가야 돼? 위로 가보자. 옛날보다 검의 판정 범위가 확실히 좋아졌네. 여유 있게 플레이. 참 간단간단하면서 참 재밌어요. 오, 제이, 그 소문이 진짜였어. 오케이. G가 저에게 위로 올라가는 길, 위로 올라가는 길. 오, 이렇게 방심을 못해요, 게임이. 여기 뭘까요? 와라. 이거 옛날부터 잘 먹히던, 1편부터 먹히던 얍삽이 중에 하나죠. <laughs> 이게 캐릭터가 커지기 때문에 커지면은 어디로 가는지. 오, 아우씨, 여기로 나왔네. 망했다. 아무리 싸봐라. <laughs> 그리고 체력이 좀 여유가 많이 생겼어요. 예전에 체력은 기본이 70이었거든요. 그러니 뭐만 하면 죽죠. <laughs> 근데 조금 그걸 좀 고려해서 그런지 체력을 250까지 기본으로 맞춰줬습니다. 아우, 다행히 포탈 하나 더 뚫었네요. 오! 오! 선생님! 감사합니다. 쇼레 아난케. 아가야. <laughs> 너는 참 통통하고 말랑하구나. 정말 통통해. 갑옷 속으로 들어가서 한판 뜨자고요. 새로운 발견입니다. 오, 자, 분위기가 다들 잘해야 됩니다. 자, 통과를, 뛰면 안 되죠. 옵니다, 이쪽까지. 그렇죠. 좋아. 이런 시련 따위 기본이죠. 우후. 1편에서 개고생한 나. 오. 이 정도 시련에 굴하지 않아. 아.
오. 아. 아. 오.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어휴. 오이. 대시하고 들어가고 바로 대시하고 대시. 오케이 하고 쭉 가고 다시 다시 다시. 이 보스인가? 아래로 막 함부로 내려갈 수가 없으니. 오. 자, 선생님. 말랑말랑 통통이 해냅니다. 드디어 대시를 얻었어요. 이거지요. <laughs> 오! 오! 아직 가야 될 길이 많기 때문에 안 가는 길로 갑니다. 참네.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없어도 돈은 먹습니다. 이걸 깼으면 못 먹었겠네. 그죠? 평소 버릇처럼 다 부셔버렸어요. 이런 게 생겼구나. 통행료를 내라. 의지가 25. 현재 저의 의지는 넘칠 대로 넘치죠. 지상에 있는 동안, 오, 나이스. 더 빨리 잡을 수 있겠다. 어우, 재밌어요. 진짜. 어? 뭐야? 이게 뭐야? 아, 저거를 쓰려면은 아이테르의 날개가 필요하군요. 여기는 패스 갈 수 없으니. 자, 일단은 돌아갑니다. 나 많이 강해졌는데. 네. 옛날에 이런 거 하다 보면 느껴지는 게 록맨 아세요? 록맨? 록맨 플레이하는 것 같아. 여긴 됐고, 여기 올라가는 길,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이제 필요 없죠, 제 따위는. 저에게는 대시가 있으니까요. 내려가는 길이 있으니 내려가 보죠. 야, 누나 진짜. 어이씨, 막아도 데미지를 주네. 너무하는구만. 귀염둥이야. 오, 야, 솔직히 말하면 전편보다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 전작이 추구했던 원래 본연의 재미도 잘 찾은 것도 있는데, 약간 맵, 오케이, 위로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laughs> 아이씨, 누나야, 두고 보자. 너를 기필코 때려잡고 말겠다. 좋아요. 싸, 싸, 쏘, 쏘. 좋아, 좋아. 에이씨, 보물상자는 의미 없는데. 물론 의미는 없진 않죠. 나중에 이 보물상자를 바탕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늘어납니다. 야, 맵. 위에 보물상자가 하나 더 있네요. 아, 이거였어? 아, 찰 수가 없네. 아, 바보짓. 그래서 뭐든지 때로 부수면 안 돼요. 아이고. 자, 열고. 가죽갑옷, 나이스. 돈, 나이스. 아이고. 이게 많이 맞을, 빨리 도망가자. 지금 보물상자를 제법 열었어요. 지금 가야 될 곳이 저기 아래는 막혀있는데? 일단 이거는 실패. 그죠? 위로 가서 여기서 갈 수 있는 게 이거는 이미 했잖아요, 우리. 그죠? 여기도 뭐가 비밀이 있나 본데 요 위에는 막혔고 그죠? 이거는 다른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아예 지금 현재 내가 선택해서 갈 수 있는 길이 아니야. 그러니까 도망. 신속하게 도망. 지금 보스전이 봉인돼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나? 일단 보스전으로 가봅니다. 다시. 이 정도 했으면 봉인 풀 수 있지 않나? 봉인을 푸는 열쇠가 이건 것 같은데. 오케이. 됐어. 애송아. 이번에는 애송이랍니다. 콧물이나 질질 끓이고 끙 하나 찌리는. 야, 뭐야. 현지화 너무 잘했잖아. 끙하라니. 끙하는 우리나라 전용이잖아. 왜냐면은 유산을 계속 물려받으면서 그 능력치를 계속 흡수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요렇게 표현이 됩니다. 하지만 나는 아직 안 죽었는데 한 번 더. 갑오로 들어갑니다. 갑오는 획득해야죠. 내면의 악마. 좋아요. 세 번째 선택지가 숨겨져 있다고? 자, 선택지가 두 개가 아니면 하나 더 있다는 건데, 그렇죠. 오, 이거 재밌는데? 아주 신선해. 맞으란 얘기겠죠? 오, 이렇게 된다 이거지? 좋아. 오. 야, 이거, 야, 재밌다. <laughs> 야, 이건 대박인데? 와. 자, 하고, 하고, 점프. 요게 중요해. 어른들께서 악몽이란 커져서 곪아버린 공허한 생각들 같은 거라고 하셨지. 폭력은 폭력을 낳는다. 조용히 지나가란 얘기네요. 어? 저게 뭐야? 와, 그러네.
조용히 지나갈 수가 없잖아. <laughs> 범위가 있어요. 그 악몽의 다음은 진정할 수 있다고? 오. 아하. 닫고? 그렇죠. 오. 자, 쟤들이 알아서 죽겠죠. 그렇죠. 이게 현명한 싸움이지. 필요 없죠? 안 맞으면 되니까. 까불죠. 오케이. 한 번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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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다. 선생님, 제가 왔습니다. 아, 이게 재밌는데요? 두 개 유물을 획득. 가보입니다. 가보. 이제 가는 길에 저렇게 악마들을 진정시킬 수 있는 힘이 생겼죠. 잠깐만. Who are you? 내가 배우는 것들을 경계하는 게 좋을 거다. 남용에 너무 남용하지 말란 이런 의미인가? 자, 봉인되어 있는 상태. 이제 영혼들하고 대화가 가능해요. 길을 밝혀라. 횃불들 사이에서 빨리 가는 방법. 일단 저기 아래로 제일 아래로 가는 길을 가자고요. 아유, 깜짝이야. 아이!
뭐래? 나이스. 아, 회복이 많이 는 거 너무 좋다. <laughs> 저 해골은 악마성 드라큘라 그 오마주인가 보네요. 얘들이 은근 짜증나요. 연사하니까. 하지만 안 맞으면 된다는 거. 어떻게? 안 맞으면 된다는 거. 좋아. 좋아. Go. 안녕 영혼. 자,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다. 이번에는 30분 두고 보라고. 뭐가 있나 봅니다. 위로. 고, 고. 안 맞으면 된다는 거. <laughs> 억울하지, 억울하지, 억울하지. <laughs> 그렇죠. 이게 록맨을 내가 어릴 때 얼마나 많이 했는데, 씨. 이것들이. 록맨 때는 점프 대시도 없었어, 이씨. 샤. 허. 완벽한 무빙에 이어 완벽한 승리! 좋아. 오케이, 에너지. 반대쪽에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슈. 피하면 되죠. 야, 1편보다 너무 쉬워졌는데? 그니까, 오, 아유, 씨. 아, 쉽다는 말, 캔슬. 1편이 기본적으로는 체력의 문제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요. 이런 건 미리 잘라놔야지. 싹을 다 잘라놔야지. 오, 요쪽 아래에서 가는 길이 있네. 회복약 내놔. 회복약, 회복약. 아까 왔던 길 쪽에서 반대로 가는 길이 있으니까 여기로 계속 가봅시다. 아이씨, 다시 잘하네. 장난해? 야, 기가 막힌 타이밍에 정말 얼척이 없다. 야, 이건 록맨 하는 사람도 힘들겠는데? 응. 보물상자를 얻는데 시련이 항상 있네. 재밌는 아이디어. 위. 위. 여기는 아니고, 하고, 위에 길이 하나 더 있었으니까, 거기. 그렇지, 여기.
여기는 올라갈 수 있는 길은 아니고. 아, 나의 유산이. <laughs> 불시의 손도끼에게 사망. 와, 많이 때려잡았어요. <laughs> 오, 너무 재밌는데? <laughs> 아, 진짜 재밌어요. 정말 거짓말 안 보태고 1편보다 훨씬 재밌습니다. 2편에서는 장인정신도 확실하게 느껴지고 어떤 부분들에서 딱 막 고민하고 생각했는지가 느껴져요. 초기 유물 가지고 있네요. 녹수경입니다. 크리티컬 확률, 베테랑, 방패막기, 프리즈 스트라이크. 왜냐면 이렇게 얻어가면서 얘네들 사이 발전하는 상황을 볼 수 있거든요. 자, 우리 일단 수염 있는 친구부터. 여기가 특성이 제일 많네. 대시 공격이 항상 스킬 크리티컬이 된다. 후계자 확정! 오늘 로그 레거시 2 어떠셨어요? 이렇게 해서 건강보험도 해금하고 이것저것 다 해금하면서 계속 발전하고 성장해서 나아가는 게임인 거죠. 혹시 로그라이크 그리고 이제 이런 레거시 형태의 어떤 유산을 받아서 캐릭터가 계속 성장하는 어떤 단계를 좀 즐기시는 분, 죽음도 진행의 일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공수 좋은데? 해보자. 어쨌든 그런 걸 좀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로그 레거시 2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작보다 훨씬 진행도 좋고 일단 조작의 어떤 쫄깃함도 더 좋아졌어요. 그리고 조금 초반에 생존력을 좀 강화시켜 갖고 진행해서 좀 짜증을 느끼는 일이 많이 줄었네요. 좋은 타협점과 좋은 센스 있는 어떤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자, 오늘 수다가 있는 찍먹 30분 로그 레거시 2 어떠셨어요? 여러분도 재밌게 한번 찍먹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진행하는 수다가 있는 찍먹 30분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시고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